맛있는 수산물을 만나보아요.
왜 나는 키도 작고 힘도 없는 것 같지?
걱정하지 마, 냠냠아. 우리 몸은 골고루 잘 먹으면 점점 튼튼해지고 키도 클 수 있어.
냠냠아, 무슨 일 있어? 왜 밥 안 먹고 있어?
어디 아픈 거야? 걱정되잖아.
이게 다 뭐야? 처음 보는 것들이야. 이건 생선이고 이 동그랗고 길쭉한 건 뭐야? 이상하게 생겼어. 오늘은 내가 좋아하는 김도 없잖아.
냠냠이는 김을 정말 좋아하는구나. 그런데 몸이 튼튼하려면 여러 가지 음식을 골고루 먹어야 해. 수산물도 정말 맛있고 건강에 좋아.
맞아. 우리 냠냠이한테 바닷속 친구들을 소개해주자. 그러면 더 친해질 수 있을 거야.
좋아. 그럼 우리 바닷속으로 여행을 떠나보자. 따라와.
똑똑아, 우리도 같이 가!
냠냠아, 기억나? 아까 급식에 나온 생선이 바로 이 고등어야. 등에 파란 줄무늬가 있고 친구들이랑 떼로 다니는 걸 좋아해. 고등어는 부드럽고 짭짤해서 정말 맛있어. 영양소가 가득해서 몸도 튼튼, 눈도 반짝반짝해질 수 있어.
우와, 고등어는 맛도 좋고 영양도 풍부하구나.
이 친구는 꽃게야. 옆으로 뒤뚱뒤뚱 걷고 집게발이 두 개나 있어. 속살은 달콤하고 고소해서 정말 맛있어. 먹으면 뼈를 튼튼하게 해줘서 점프도 훨씬 높이 할 수 있어.
어? 멸치다.
어? 나 멸치 알아. 이렇게 친구들이랑 모여서 같이 다니잖아. 멸치는 반찬으로 먹어도 맛있고 국물에 넣으면 진짜 맛있어. 칼슘이 많아서 뼈도 튼튼해지고 똑똑이처럼 머리도 좋아질 수 있대.
멸치도 고등어처럼 떼를 지어 다니는구나. 멋지다.
냠냠아, 급식에서 이상하게 생겼다고 한 거 기억나? 그게 바로 이 전복이야.
어? 근데 아까 급식에 나왔던 건 하얀색이었고 이렇게 단단하지도 않았는데.
전복은 겉껍질은 딱딱하지만 속은 말랑말랑하고 촉촉해. 이렇게 부드러운 몸으로 바위에 딱 붙어서 살아.
나 전복 진짜 좋아해. 전복죽도 맛있고 버터구이로 먹으면 정말 맛있어. 내가 이렇게 튼튼해진 것도 전복 덕분이야. 그리고 전복은 우리 몸에 힘이 불끈 생기게 해주고 배도 편안하게 만들어줘. 그래서 응가도 잘 나와서 기분이 좋아져.
에구, 튼튼이는 정말. 자, 이제 냠냠이가 좋아하는 김을 보러 가볼까?
김도 바다에서 나는 친구였어? 얼른 가보자.
냠냠아, 김 좋아하지?
응, 나 김 정말 좋아해. 엄청 맛있잖아.
김은 처음엔 물속에서 자라. 이 김을 건져서 말리고 구우면 바삭바삭해지는 거야. 우리 같이 보러 가자. 바닷속에서 자란 김은 이렇게 김발에 매달려 있어. 이렇게 쏙쏙 따내면 돼.
와, 진짜 바다에서 이렇게 꺼내는 거구나.
김을 따낸 다음엔 틀에 얇게 펴서 햇빛에 말려. 햇볕을 쬐면 점점 마르기 시작해.
아, 햇빛 덕분에 촉촉한 김이 마르는 거구나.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구워내면 우리가 좋아하는 바삭바삭한 김이 완성돼.
우와, 촉촉했던 김이 이렇게 바삭해지다니. 신기해.
김을 먹으면 뼈가 튼튼해져. 나처럼 말이야.
그리고 집중력도 좋아져서 공부할 때 나처럼 똑똑해질 수 있어.
난 맛있어서 먹은 거였는데 몸에도 좋고 머리도 좋아진다니 진짜 최고다. 바닷속 친구들이 이렇게 몸에 좋다니. 나 이제는 다양한 수산물을 먹어보고 싶어.
좋아. 그럼 우리가 오늘 본 수산물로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 보자. 자, 우리가 만났던 수산물로 맛있는 바다만두를 만들어 볼까?
와, 내가 직접 만들어 볼 수 있다니 신난다.
나도 빨리 만들고 싶어.
이 만두 안에는 전복, 꽃게, 그리고 바닷속에 사는 또 다른 친구 미역이 들어있어. 알록달록하니까 더 맛있을 거야. 이제 바다 친구 틀로 예쁘게 찍어보자.
나는 꽃게 모양으로 할래.
난 문어 모양이 좋아.
멸치로 국물을 우려낸 맛있는 만둣국에 김가루도 솔솔 뿌려주면 짜잔! 해물톡톡 알록달록 바다만둣국 완성!
우와, 진짜 맛있겠다.
우와, 진짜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오, 전복이 씹힌다! 엄청 쫄깃쫄깃해!
꽃게랑 미역이 들어가서 만두가 더 맛있는 것 같아. 나 오늘 진짜 튼튼해질 것 같아.
너무 맛있다. 멸치로 국물을 내서 국물도 정말 시원하고 깔끔해.
냠냠아, 저번에 키 잴 때보다 지금 더 큰 것 같은데?
더 튼튼해진 것 같기도 해.
진짜? 정말 그래 보여? 그럼 얼른 재보자. 우와, 나 진짜 키가 많이 컸어. 똑똑이랑 튼튼이가 바닷속 친구들을 알려줘서 골고루 잘 먹었더니 이렇게 자란 거야. 고마워.
냠냠이가 편식하지 않고 잘 먹어서 그런 거야. 나도 너무 기뻐.
맞아. 나도 냠냠이랑 같이 먹으면서 더 튼튼해졌어.
우리 모두 튼튼해져서 정말 기뻐. 우리 친구들도 맛있는 수산물 골고루 먹고 튼튼하게 쑥쑥 자라요.